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.
안녕하세요, 권남입니다. 예, 지금 태풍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제주도 지금 영향권에 들어가 있는데요. 예, 그 윈디라는 그 어플을 보면 제주도가 이제 12시부터 3시까지가 제일 피크로 나와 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지금 하우스 점검하러 왔습니다. 예, 지금은 차 아닌데, 예, 정말 바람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. Oh, shit. 예, 일단 하우스 안에 들어왔는데요. 일단 하우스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내부에서 딱 봤을 때. 예, 이럴 때는 하우스가 지금 내려가 있고요. 저는 완전 이제 밀봉 차단을 시켰는데, 예, 전원을 아예 꺼버리는 게 좋아요. 꺼버리는 게. 예. 오작동의 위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예, 감전이나 뭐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차단기를 내려버렸습니다. 예, 이렇게 차단기를 지금 내려버렸고요. 지금 비는 엄청 세게 오고 있습니다. 예, 이쪽에 하우스 좀 들린 것 같아요. 예, 아직 비가 너무 세게 와가지고 올라가지는 못하는데, 아, 그 연결란에 끈이 끊어졌네. 예, 그 밴딩 끈을 연결해주는 그 와이어 같은 줄이 끊어졌어요. 그러니까 지금 고정이 안 되는 건데, 지금까지는 그래도 비닐이 걷어져 있지 않지만, 예, 바람이 더 세게 불면 이렇게 들썩들썩 하죠, 지금. 예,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, 지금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. 지금 비가 너무 세게 와가지고요. 예, 일단은 여기 말고는 그나마, 예, 다른 데는 이상이 없는데, 예, 여기만 지금 이상이 있습니다. 예, 태풍이 어느 정도 영향권에서 벗어나 한 저녁 정도 돼갈 때 한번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.
예, 일단 하우스 가서 점검하고 왔는데요. 예, 모르겠어요. 아직 지금 네, 어느 정도의 영향권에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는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. 예, 지금까지 지금 12시 좀 되기 전인데 아직까지는 그 일이 생각보다는 강하지 않다는 점. 예. 이제 3시까지가 제주도는 고비가 되겠는데요. 예, 아무튼 태풍 피해가 없도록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제주도 태풍 현장에서 남이었습니다.